인천 간석동에 위치한 스튜디오다빈치 다녀왔습니다. MBC 놀면 뭐하니에 출연한 사진관이기도 하고요. 미주 복원사진 전문 유재석 증명사진 촬영한 곳입니다. 증명사진, 프로필사진, 가족사진, 이미지사진, 영정사진, 사진복원하는 사진합성 전문 스튜디오이기도 하고요. 몇 가지 특징을 또 말씀드리자면 일반 증명사진은 예약 없이 바로 방문해 주시면 되고요. 그 외에도 취업사진 패키지, 1인 상반신 프로필, 장수사진, 반려동물 프로필, 2인 이미지, 4인 가족사진 등등 사진 관련해서는 전문 사진작가가 촬영해주고요. 그 이후 보정 작업도 전문가들이 따로 팀을 구성하고 있어 정말 예쁘고 멋있는 사진이 완성됩니다. 머리 손질하고 메이크업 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고요. 사진 촬영하는 내내 너무 감사했던 게 어떤 포즈를 취하고 어떻게 해야 잘 나오는지 등등을 잘 알려주셨고, 컬러 증명사진이기 때문에 뒤쪽 배경도 섬세하게 세밀하게 잘 선택해 주셨습니다. 사진 촬영 후에 보정하는 작업도 처음부터 끝까지 사소한 것까지 디테일하게 1대1 매칭 서비스를 해주셨습니다. 사진 촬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떤 사진이 좋은지 우선 고른 뒤에 점을 뺄 건지 어떤 부분을 수정할 건지 등등 바로 옆에서 1대1로 매칭을 해주셨습니다. 연령대와 피부톤이 비슷한 연예인 사진을 가져와서 한 번에 적용시키는 그런 프로그램도 활용해서 제 사진에 적용시켜 주셨고요. 사진 보정까지 모두 끝난 뒤에 이메일로 사진도 보내주시고 프린팅도 이쁘게 해주셨습니다. 연예인 유재석이 방문할 만큼 정말 사진 촬영을 잘 해주시고 보정 작업까지 깔끔하게 완벽하게 해주셨습니다. 간석 오거리역 사진관 스튜디오 다빈치에서 좋은 증명사진 찍으시고 좋은 추억 많이 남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